이번 작전도 완벽하게 성공했군. 다음은 곤란한 신입생 작전이다.
야, 뭐하냐?
곤란한 신입생 작전?
일단 신입생부터 찾자.
응. 찾았다.
누구세요?
이대로라면 우주공간과 수련강의 덫에 걸릴 것이 확실하군.
근데 누구신데요?
지금부터 에이아이 시간표 가동을 시작한다. 어느 학과지?
영화영상학과요. 아니 근데 누구? 우와! 그건 어디서 났어요? 어디서?
이렇게 해야 전공과 교양은 물론 점심시간과 쉬는 시간까지 챙길 수 있지.
와, 대박! 어. 대학 오면 친구 많아진다 했는데. 그럴 땐 동아리지! 가자! 네? 가자, 가자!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밴드? 댄스? 오, 연기?
연기? 가자! 어? 알바도 안 구해지고. 이번엔 또 뭔데요?
아, 어, 아, 알바 구하게?
네, 뭐.
이것도 알바예요? 이거 하면 얼마 줘요? 알바 안 해도 돼. 그 학교에서 주는 장학금이 얼마나 많은데. 응? 우와! 이런 장학금 말고도 비교과 프로그램에서 마일리지 쌓고 나중에 선정되면 그걸로 장학금 받아. 오, 대박! 미션 컴플리트!
다음은 너야!
아, 끝났다. 너무 힘들었다.
나 이제 집 가도 돼?
근데 나,
나, 나 끝내도
나 너무 떨렸어.
원래가 무슨.
다음은 너야! 빵! <laughs>